이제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한반도가 분단된 지 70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통일에는 한 발짝도 나가지 못하고 오히려 후퇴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루스벨트 대통령의 허가도 받지 않고 사인을 해줬어요. 전화로 루스벨트 대통령 승인을 받습니다. 그 가쓰라 태프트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우리가 일본의 식민지가 되어가는 첫 단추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미국의 책임이 막강합니다. 분단도 미국이 주도를 했고, 즉 남북한 통일의 주체는 우리 남북입니다. 4개국이 미국, 중국, 러시아, 일본이 통일을 결사 반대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우리가 남북이 손을 잡고 지도자가 국민한테 비전을 제시하고 통일로 나갔을 때 우리 국민들이 일어나서 지도자에게는 압력을 가하고 사강에는 우리 힘을 보여가지고 통일의 길로 매진할 때 대한민국의 한반도에 빛나는 통일이 와서 우리 조상들의 영광스러운 동방의 등불이 그때 켜질 것을 간절히 바라면서 이것으로 축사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가장 존경하는 분 가운데 한 분이 지금 저 고향에 살고 계시는데요. 80 중반의 김낙중 선생입니다. 간첩으로 유명한 분입니다. 존경하는 간첩이라고 하는데 미치광이가 돼가지고 청량리 내백원에도 갇히고 북한에 가가지고도 간첩이 되고 남쪽에 나와서도 간첩이 되고, 제가 통일운동을 시작한 게 1999년입니다. 그런데 이교부 선생님께서 전쟁을 막기 위한 통일운동을 하신다고 하길래 그야말로 이 선생님이야말로 제가 손잡고 같이 일해야 되실 분이 아닌가. 통일 안 되더라도 좋으니까 전쟁만큼은 죽어도 일어나서는 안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요. 물론 고맙습니다. 그래서 이교부 선생님, 전쟁을 막기 위한 통일 제가 전적으로 지지하면서 선생님의 통일운동에 제가 조금이나마 보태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이교부 선생님께서 우리의 심정을 전반적으로 대변해 주실 거라 믿으며 남북한 당국자나 주민들도 이 호소를 듣고 사심 없는 한 마음이 되기를 바라면서 본 강연의 주민인 우리 이교부 선생님을 단상에 모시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고 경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이 운동은 하늘이 도와야 하는 운동이고 땅이 도와야 하고 돌아가신 영령들이 도와야 하고 땅에 있는 우리 인류가 자연 만물까지 돕지 않으면 안 된다. 제가 어려서부터 피부로 느끼고 이 세월을 지내는데 여러분들은 우리 분단된 거 70년, 60년, 70년만 찾습니다. 해방이라고 했지만 우리나라가 반토막이 나고 옛날에는 항일투쟁을 한다고 그러던 사람들이 마치 지금 해방이 된 양, 그 일이 된 양 안주하고 서로 우리 민족이 분단돼서 피를 흘리며 적대하면서 한 사람이 죽어서라도 이 나라가 통일이 되고 평화된다면 이 무식하고 못나고 농부로서 지는 이 목숨이라도 한번 바쳐보면 어떨까 하는 그 심정으로 제가 여러분 앞에 이렇게 서게 됐습니다. 70년이 돼서 통일에 한 발자국도 가까워진 것이 아니라 더 장벽과 멀어졌지. 여러분, 이 나라는 주인이 없습니다. 누가 우리를 통일을 해주는 것도 아니고 생명을 내놓고 노동자들이 장벽을 헐고 서로 얼싸안음으로써 야만이라는 말을 듣는 사람들까지도 그래서 그 나라를 회복하고 통일했습니다. 근데 왜 우리 민족만큼은 왜 오늘 이렇게 이 시간까지 이런 식민지 생활을 하고 있느냐? 식민지는 남이 시키는 대로 흉내내는 것이 식민지입니다. 만 인류의 지구의 선민으로서 천민으로서 백의 민족으로서 우월한 백성으로 타고난 우리 이 땅이 왜 오늘날 이렇게 됐단 말인가? 우리 민족으로라도 국리를 해서라도 우리가 통일을 해내야 한다. 저는 이런 각오와 힘으로 여러분들에게 섰습니다.
나는 나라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세월호가 선장이 잘못하고 침몰될 때 그들을 믿다가 다 전멸당한 여러분 우리에게 똑똑히 봤지요. 그때 정치에 온 사람이 있었다면, 그 항해에 그 지식 있는 사람이 있다면 배가 기울기 나가자 하고 나와야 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유정자가 잘못하면 구경만 할 것이 아니라 우리들도 애원하고 간하고 권하고 그 말을 받아들이지 정 않는다면 그 우리도 같이 구경하고 함께 멸망할 것이 아니라 우리 민족이 일어나서 우리 민족이 살고 그 유정자들도 살려낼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분기를 들고 일어나야지 않겠느냐. 나는 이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는 욕되기 아닙니다. 일본 밑에 있을 때는 차라리 남북이 분단이 안 됐고 항일운동하는 분들이 제주도에서부터 저 평양, 북한 서로 돈을 주면서 독립운동을 하고 우리 민족이 갈라지지는 않았어. 우리 국민은 무시하고 우리의 의사와 상관없이 38선을 막아놓고 갈라놓았던 거 아닙니까? 그것을 반대하고 우리 군중이 일어나서 아니다. 일본이 갈려줘도 일본을 갈라먹어야 할 것인데 왜 우리 민족을 갈라놓느냐? 우리도 자유가 아니고 독립이 아니면 죽음을 당하고 우리 국민들이 그때 3천만 명이 일어났더라면 설마 그들이 그렇게 했겠는가? 미국도 우리 우방이요, 해방군이요, 소련도 우리의 해방군이요. 그들은 우리의 우방이지 우리들이 무슨 민주주의 하자고 싸움하고 공산주의 하자고 싸움했던 백성이 아니었다 이 말입니다. 우리 민족이. 그랬는데 지금은 우리 민족이 공산주의냐 민주주의냐 싸움을 적대에 서서 분단해서 서로 피를 흘리고 죽이는 이렇게 왜 이렇게 되느냐 이 말입니다. 네? 저는 민주주의자가 아닙니다. 나는 공산주의자도 아닙니다. 나는 우리 민족, 우리 조상의, 우리 조선 우리 민족 조상님의 얼을 받들어 우리는 대국의 나무 노름에 죽추고 있습니다. 우리는 미국을 믿고 60년 지금 이렇게 지내왔지만 오늘의 마지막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설사 공산주의라 하더라도 우리는 원수 아닙니다. 그러면 미국이라는 나라가 왜 공산주의에게 우리나라 반전을 누가 질들이고 반전을 우리가 질들여서 이것들 야만인들인 게 조금 협력을 해서 잘 해갖고 합쳐주자. 왜 그렇게 만들었습니까? 여러분, 나는 미국 반미하자는 주의가 아닙니다. 당연합니다. 그들은 승리자니까, 대국이니까 전쟁에서 이겼으니 게 전리품을 갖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미국 면에서는. 그들은 아무 허물이 없습니다. 남북 통일하자. 북한도 내 부모 내 민족이다. 우리 통일해야 한다. 미국도 이제는 좀 가주시고 우리끼리 한다. 그러면 종북세력, 좌파, 간첩, 공산당 다 죽이는 거야. 그 말만 하면. 그것은 역적이야. 우리는 미국을 영원히 하늘같이 받들고 미국 서에 살고 우리는 미국을 조상같이 받들고 살자. 그게 애국자야. 그것은 애국자들이고, 우리는 우리 민족이 통일되고 하나가 되고 살자 하면 좌파, 뭐 종북세력, 간첩, 공산당 그 말만 하면 우리는 미국이 우리 조상이 우리 미국이 없으면 못 산다. 그게 애국입니까? 그게 우리나라의 애국이냐 이 말입니다. 백의 민족 우월한 백성이 지구에 우리 조선같이 우월한 백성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됐다 이 말입니다. 저는 그것을 연구해봤습니다. 너무 양반이라 너무 의로워서 이런 마음을 가진 우리 백성이기 때문에 개 같은 사람들은 이 나라의 특세를 했고 우리의 전통을 거룩한 그분들은 없는 자같이 된 것뿐이다. 주인이 없다 이 말입니다. 근데 왜 없느냐 여러분? 주인이 또 주인 노릇을 안 하니까 객이 가만히 보니까 주인 노릇 안 내. 와서 땅을 파도 아무 말도 않고 그 밭을 예, 그래도 아무 말도 안 하니까 괜찮아, 더 좀 파지. 아, 그거 괜찮아. 아, 그냥 해버려. 주인이 탓도 안 하니까. 주인이 주인 노릇을 해야 아, 이것들이 근데 주인들이 아니야. 포기를 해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이 주인이 뒤늦게 했다 이 말입니다. 아, 저 주인이 바보 천수인 줄 알았는데, 아, 저 주인도 의식이 있고, 아, 좀 있다 이 말이야. 아, 저 깔보고 저 식미 아무것도 아닌 줄 알았더니, 아, 우리의 우월성을 다시 되살려낼 수 있는 이것이 우리 민족도 살고 세계에도 평화를 주고 세계도 살려줄 수 있는 응? 그 등불을 비치는 우리 민족이 되는데 우리가 지금 그 아량을 갖지만 포기하고 있지 않느냐. 그래서 이것을 불을 붙여 다시 일으키면 할 수 있다는 그런 제 마음에 이제 정말 모든 사람들이 웅크리고만 있어. 웅크리고만. 누군가가 일어나면 되는데, 지금 일어나면 되는데 이제는 개 싸붙이면 개 싸붙이고 재밌고, 우리 민족 남북 싸붙이고 재밌고 지들이 여기다 만드는 우리가 거기에 놀아나고 있어요. 지금 나무 장단에 춤을 추고 있다 이 말이냐. 우리 민족이 지금 우리가 북한 백성들이 우리 원수입니까? 무슨 원수입니까? 저 북한이 우리 원수 아니잖아요. 나는 북한 사람은 내 나라 백성, 내 조상 후손, 단군의 자손, 언어가 같고 문화가 같고 핏줄이 같고 유전자가 같고 DNA가 같아. 북한은 이교부가 2500만 명 책임을 질 수 있어라. 책임을 지겠어. 영어 잘하고 공부 잘하는 양반들은 미국 책임지고 일본 책임지고 그분들은 그들에게 또 해야겠지만 나는 그 능력은 없지만 우리 북한 동포들과 하나가 될 수 있는 그 비밀을 가지고 있어요. 나는 그분들과는 나는 핵도 파괴시킬 수도 있고 총 하나 안 쏘게 할 수도 있고 우리와 하나로 만들 수 있는 이러한 능력이 없고 힘이 없어 못 온다면 모르지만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데 왜 못하냐 이 말이야. 할 수 있는데 다른 사람은 못하는가 몰라도 나는 그것을 확실하게 할 수 있습니다. 도장도 맡아올 수 있고 어떤 귀향이라도 내가 가서 만들어 오겠다. 박근혜 대통령은 못 오더라도 이교부는 한다. 그런데 나는 이교부의 이름으로 하고 싶지 않다. 박근혜 대통령 대한민국의 이름으로 나는 통일 대통령을 당신을 만들어줄 것이고 영원히 당신의 이름을 이 땅에 남게 이교부가 만들어 놓아주겠다 이 말입니다. 퍼준다 쌀 퍼주니까 무기 만든다고 쌀 퍼주면 안 돼? 거기 퍼주면 핵 만드는 게 안 돼? 우리가 그 자원 좋은 자원 그들은 싸게 팔고 우리는 비싸게 사오면 안 되니까 우리 물물 교환하고 남북이 하면 북한도 이문 남한도 이문이다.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아니다, 그 물건 사주면 핵 만드는 게 안 된다. 우리는 미군 주둔비 줘야지, 미국 상납해야지, 미국이 물건 사줘야지, 군산 무기 사줘야지 우리는. 여러분 이번에 우리나라는 왕따를 지금 당하고 있습니다. 일본과 미국이 우리를 전적 왕따시키고 중국, 러시아도 우리를 왕따를 시킬 것이고, 그런데 가서 일본 가서 북한을 제재시켜달라, 미국 가서 제재시켜달라, 러시아 가서 제재시켜달라, 독일 가서 제재시켜달라, 중국 가서 제재시켜달라. 우리가 해야지. 우리 백성 우리가 통일 못하고 누구 보고. 그것들은 하자는 것이 아니라 통일을 하는 자들이 아니야. 그들은 지가 통치해서 노예 힘에 들어오는 그 통일을 만들어 기득권을 지가 잡아보는 통일하겠다는 거야. 아, 그거 누가 몰라? 응? 그런 통일.
아, 저 사람들은 바보 천치야. 지금 국민의 수준이 얼마만큼 지식이 올라갔는지 모릅니다. 통일하면 대박이다? 북한 사람이 바보 천치입니까? 오이사 조치 다 만들어 굶어 죽기 바라고 폭동나기 바라고 있고 테스트 쓰고 통일을 우리는 문 열어놓는다? 말도 이거 애기를 놓고 장난을 해야지 깐난 애기를 놓고 지금 이 국민들의 수준이 어느 정도에 올라가 있는 것을 왜 이렇게 모르냐 이 말입니다. 여기에 사드를 놓는다는 것은 우리 한국 때문에 놓습니까? 미국의 본토를 방어하기 위해서 놓겠다는 것입니까? 우리 여러분들 우리를 지켜주려고 놓겠다는 것입니까? 삼척동자하고 다 물어보십시오. 자동차 팔아도 돈 벌어다가 사드 사고 미국도 가지고 미국 상납하는 놈은 대한민국도 아니냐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않겠다. 언제까지 우리들이 내 나라 내 백성 우리나라 세월호 아이들이 300 몇 명 죽고 9명이 지금 수장돼 있습니다. 바다에. 대통령의 아들, 국회의원의 아들이 있다면 그들을 놔두겠습니까? 1년이 되더라. 의회에서 그것 건져내자 못하자 그것도 못하고 있고 왜? 1,000억이 더 들어가는데 1,500억이 더 들어간답니다. 그거 인양하려면. 그래서 이거 그것도 못하고 이거 어쩌란 말이야. 방황하고 있어. 내 나라 백성 물에다 수장시켜놓고 그래도 밥 먹고 살겠다고 북한한테 핵 들어오면 죽은 게 사드를 몇 조씩 주고 사다가 국방비를 주고 사다 살으려고 하면서 차라리 미국에게 오바마에게 그 돈 있으면 우리가 북한한테 포탄 맞아 죽더라도 나는 죽고 나도 그 돈은 그 돈 있으면 우리 1,500억 들든 2,000억 들든 내 수장된 백성을 건져내는 것이 낫지. 그 정도는 대통령이 되고 내 민족을 책임지고 국민을 책임지고 생명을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 민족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면 우리 백성을 건져내야만이 되겠습니다. 그 정도 말 한마디 하는 국회의원 하나 듣고 그런 말 한마디 하는 어느 관로 하나가 없는 이게 우리 민족의 백성이며 생각하는 지도자들이냐 이 말입니다. 자, 우리가 30, 60년 속았잖아. 그거 금방 쌈 났다, 쌈. 그래가지고 자꾸 물건 팔아먹고 기계 팔아먹고 안주하고 돈 팔아먹고 자꾸 돈 가지고 우리는 아이고 아이고 응? 전부 그렇게 우리를 해가지고 우리 민족을 다 피 빨아먹고 일본하고 짝짝꿍이 되고 앞으로 작전권, 앞으로 경제권, 미국의 그 모든 바통을 자기들하고 동맹 하나가 돼서 일을 하겠다니 우리가 미국 자꾸 살려달라고 했는 게 미국이 이제 그래 응, 어디다 줘 우리를 일본에다 줄 거 아니야. 일본에다가 이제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일본한테 식민지가 되어버리고 그냥 가만히 앉아서 이제는 우리나라는 금수강산 정말 선민이요 아름다운 땅이야. 이 나라가 살생무기가 그들의 대국들의 전쟁마당 쓰는 그런 쓰레기장을 만들어 놓고 북한 때문에 한다면 안 돼. 차라리 소련이 먹으려고 한다. 중국이 먹으려고 한 게 지켜준다면 아 그거 정말 우리나라 먹으려고 한다 몰라. 북한이 먹는다고요? 여러분 북한에서 지금 맥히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우리 5천만 명 배가 더 되고 경제가 20배 40배를 더 잘 살고 우리가 얼마나 되는데 지금 군사비도 거기에 몇 배가 있고 무기 재래식 무기만 가지고 싸울 수 있는 무기가 그보다 지금 몇 배가 더 있다는데 무엇 때문에 무엇이 두렵고 무섭고 우리가 그분한테 무슨 죽을 어떤 죄를 졌길래 한번 우리도 한번 다시 아니 제 감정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한번 정말 여러분 우리 여기 계신 여러분들 우리 한번 이 조율을 해서 과연 이게 여러분들의 마음에 과연 타당한지 아닌지 나도 여러분들이 한번 심판을 받고 싶어. 이 국민들한테 대중들한테 여러분들한테 무엇이 두렵습니까? 나라를 수 있고 하나 죽어서 살 수 있다면 젊은 사람 죽으면 안 되고 똑똑한 사람 죽으면 안 돼. 나이 먹고 무식하고 있어도 별 소용없는 사람이 먼저 죽어야지.